안녕, 스컬리. 오늘도 역시 아름답군요.
잡으러 가자. 얘네들아, 때가 왔다. 아, 디아블로 잡으러 가자. 가즈아 가즈아 가즈아. 어디 갔지? 여긴 다 잡았고. 잠깐만, 그러면은 여기에 보면은 디아블로가 나오는 데가 있는데. 왔다 왔다 디아블로 왔다. 와우. 야, 네크로맨서로 디아블로 잡기. 와우. 오케이. 자, 우버 소환을 했고요. 야, 이게 뭐 이상하게 우버 소환을 하는데 이거? 자, 과연 애니참. 자, 어떤 수치를 줄지 한번 이것도 한번 볼까요? 제가 또 이번에 똥손, 이번에도 애니참 깠는데 허벌난 거 나오면 이제 박살 낼 거야.
리버티오크님 사랑합니다.
자, 저도 사랑합니다. 자, 우버 소환했습니다, 여러분들. 야, 네크로맨서로 우버 소환하더니 머서내리고 머서내리차 머서내리차. 귀여워. 우리 우버. 우버 아주 귀여워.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우, 작은 부적. 스몰 참이라 그러죠. 자, 제가 갖고 있는 거 이거는 냅두고. 자, 와. 야, 나 네크로맨서로, <laughs> 아니, 나 네크로맨서로, 나 네크로맨서도 우버 따는 거 처음이야. 아, 설레. 아, 막 첫 키스하는 느낌. 막 뽀뽀했는데 막 입냄새 날 것 같고 막. 한번 저 까볼게요, 형님들. 와, 신나게. 안 까봅시다. 으뜸이 나왔으면은 이거 진짜, 이게 제가 싱글인데도 불구하고 형님들 제가 이벤트 한 개 한다. 으뜸 나오면. 하지 말라고요? <laughs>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라고. 자, 갑니다, 형님들. 깝니다.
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 누가 아까 18이라 그랬노? 16, 18. 와우. 쩔어. 떼딴 났다. 멋있다. 잘생겼. 없는데 콜트가 써지는 게 이건 뭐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나도 몰라. 자, 오케이. 자, 이번에도 39마리 다 뽑아가지고요. 아, 싱글에서 아이템 어떻게 이렇게 먹었냐고요? 아, 원래 아이템 들어있었어요.
7스타 문콩 WT 김창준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우, 또 감사합니다. 원래 들어있었어요. 35, 36, 37, 38, 39 되면 바로 소환할게요.
눈 밑줄 눈 JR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네크 처음에 버프 넣는 건 어떤 아이템인가요?
아, 처음에 버프 넣는 거요? 처음에는 우리가 피해 증폭이라는 걸 해요. 조폭넥은 피해 증폭 기본이에요. 예, 요거로 넣습니다. 버프, 근데 다른 버프, 혹시 버프 다른 거 말씀하시는 게 또 있으신가? 일단 그렇게 하고요. 자, 바로 한번 또 우버 한번 소환해 볼게요, 형님들. 자, 우버 소환 갑니다. 어우, 예.
루저님 사랑합니다.
오, 예. 또 디아블로가 이 땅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이 문구가 뜨면은 디아블로가 출연한 우버가 소환이 된 거예요. 자, 우리 번개 형님 어서 오시고요. 잠깐만, 왜 소환이 안 됐지? 잠깐만, 여기, 잠깐만, 젖소왕은 이게 소환이 안 되나? 젖소왕이 원래 소환, 이게 대장급이라 소환이 될 텐데? 제가 봐서 그런가? 한번 봐서 그런가? 맞닥뜨려서 안 나왔나? 잠깐만요. 그러면은, 아, 여기 나왔네. 아, 이 자식 이거. 자, 얘들아, 때려잡아라. 이번에도 한번 어떤 수치가 나오나 보자. 아, 근데 싱글이니까 이게 아까랑 똑같은 수치가 또 나오는 건 아니겠죠? 디아 세이브 파일 어떻게 로드 하냐고요? 우리 형이암님, 제 거 유튜브 커뮤니티 보면 있잖아요. 제가 하는 방법 올려놨어요. 그거 한번 참고하시면 돼요. 엄청 쉬워요. 아, 지금 축구예요? 어디랑 합니다? 아, 어디랑 합니다는 뭐야? <laughs> 얘들아, 빨리 좀 잡아라. 아, 소떼들 이거 힘 못 쓰네? 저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할게요. 얘네들 잡는 것만 볼게요.
아이영현님, 악마민, 박준식, 스미스 안, 빅맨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우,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 싱글이에요. 지금 서버 또 터졌어요. 아, 15, 15 나올 것 같다고 우리 경진이요? 오케이, 나왔나요? 작은 부정 나왔어. 귀여워, 이뻐, 사랑스러워. 와, 또 나왔어. 자, 멀더는 18, 18이지. 갑니다. 와, 이거 무슨 똥손이고? <laughs> 야, 10, 10이면은 내가 만약에 로또를 샀어요. 근데 그게 한 200년 동안 5등이 안 되는 거예요. 200년 동안 5등이 안 될 확률이랑 똑같은 거예요. 자, 일단 이건 버릴게요. 너무나 하급이다. 그래도 한 요 정도는 돼야지. 와.
북기제먹 오늘도 역시 처음에 네크 피 뻥 튀기는 아이템 뭐야?
아, 피빵 튀는 거요? 제가 한번 필드 가서 보여드릴게요.
아, 왜 팔았지? 아, 이거 왜 팔았지? 아, 이거 팔면, 맞다. 아, 이거 팔면 없어지는데. 아, 이거 팔면 없어지는데. 나 이거 내가 왜 팔았지? 정신이 어디 나간 거지? 자, 아, 미안합니다. 이거 내가 왜 팔았지? <laughs> 이게 무슨 정신이야 대체 이거? 자, 미안합니다. 일단은 구독 감사합니다 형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제가 아까 전에 잠깐 딴 생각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 아직 접속 안 되죠? 아, 공지 떴다고요? 혹시 어떻게 떴어요? 콜트 암스, 예, 콜트 암스에 있는 거예요. 아, 공지 떴어요? 혹시 어떻게 떴죠? 형들 혹시 공지 어떻게 떴는지 알 수 있어요? 공지 어떻게 확인하는 거예요 대체? 안 그래 저도 어제도 공지 떴다 그래가지고 보니까 공지가 안 나왔던데?
밀라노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디서 확인하는 거지 대체? 아, 그 뭐 트위치 같은 거 뭐 이런 데서 하는가 보네. 그 뭐지? 트위치가 아니고 그 뭐더라? 그 뭐 SNS 있잖아, SNS. 아, SNS로 또 공지했네. 얘네들 계속 트위터 같은 걸로 공지하더라고요. 희한하게. 콜투는 얼마냐? 콜투도 지금 몇만 원 할걸요? 콜투도 아마 지금 몇만 원 할 거예요.
건꼬물이 핫두냥이 스머프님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우, 구독 감사합니다, 형님. 자, 밑으로 한번 또 가볼까요?
수호부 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수호부 형.
서버 오류 현상 인지해서 수정 중이랍니다. 키키윽.
서버 오류 현상 이제 인지해가지고 수정 중이라고요? 뗐다 놨다. 4일 전부터 이랬는데 이제 인지를 했다고요? 아, 저 튕겼어요. 저도 튕겼습니다. 싱글이에요. 아니, 4일 전부터 이랬는데 이제 인지를 했다고요? 이거 어떡하노?
피 밑줄 쉐어 두식이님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형님들. 인지 못한 것 같은데, 얘네들? <laughs> 얘네 인지 못했으면서 이러는 거 아니야?
내 당치 얘네들을 믿을 수가 없어. 어제도 똑같이 올렸었잖아요, 공지를요. 서버 또 터졌어요, 형님. <laughs> 서버 와이라노 진짜. 됐다.
하일라 오늘도 역시 아름답군요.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됐다, 됐다. 아.
브리타나, YJY, 김시현 서현, 남궁요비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아, 뭔지 알겠다. 보스몹 안 잡았네. 보스몹. 미안합니다. <laughs> 아, 보스몹을 안 잡았어. 보스몹. <laughs> 맞다, 맞다, 맞다. 아이고, 얼빵하네. <laughs> 자, 도더닉 나와라 또. 아우, 디펜더. 원소술사 이슬기. 아, 쌍패란 게 요거예요. 막기 속도, 막기 확률. 요게 이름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이게 쌍패가 요거거든요. 원래는 이름이 매우 빠른 방어 속도, 공격 저지 성공률이거든요. 이게 막기 속도, 막기 확률로 바뀌었네요. 필요는 없으니까. 보자, 피트 한번 가볼까? 아, 근데 블리자드가 얘네 며칠 동안 계속 우리 퇴근하는 시간에 맞춰서 이러는데 이거 빅피처 아니야? 일단 CD키는 다 팔아먹었고 서버는 좀 과부하 되니까 이 자식들 이거 안 되겠네. 자, 잡아라. <laughs> 어떻게 됐든 니들은 잡아라. 아, 공지 게시판에 욕이 난무한다고요? 됐다, 났다. 가자. 아, 얘네들 근데 좀 서버 관리 좀 잘해주지. 지금이 중요한 시점인데, 그죠? 우리 유저들 이제 막 복귀해가지고 이제 막 재미 좀 보려고. 특히나 우리가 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이제 퇴근해가지고 지금 시간에 보는 거잖아요, 그죠? 저도 퇴근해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9시부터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보면은 거의 지금 몇 분, 우리 1시간도 못했죠, 저도? 실질적으로 저도 지금 1시간 동안밖에 플레이를 못했어요. 자, 멀다님 체력소서 불사조 스왑으로 쓰는 건가요? 아니, 그게 두 가지예요. 불사조를 메인으로 쓰는 것도 있고 스왑으로 쓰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은 초기니까 메인으로 쓰는 게 더 낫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 예, 왜 그러냐면 피마나 빠는 게 이게 사실 우리가 이게 막 빨고 다니는 것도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메인으로 쓰는 게 지금 초반에는 더 좋아요.
안전지대 오늘도 역시 아름답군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형님.
김참식, 안개기사, 큐큐까까, 허진, 정다남, 효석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형님들. 이렇게 멋진 형님들과 함께 있어가지고 멀더는 기쁩니다.
안 멋지다고요? 내 눈에는 멋져. 샤크스킨. 자, 마비나 벨트. 마비나 벨트는 근데 이건 세트가 풀세트로 모이지 않는 이상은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요거 나오면 그냥 버리셔도 무방합니다. 저거는요. 근데 아마 초기니까 아마 팔리긴 할 거예요. 뭐 소량이라도. 자, 오케이. 자, 그리고 대가리에 동그라미 생기는 게 이게 눈 멀게 하는 거거든요. 몬스터들이 공격을 못해요. 제 위치를 파악을 못해가지고.
멋진 넘이징 소나 먹재지 오늘도 역시 아름답군요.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저 어떤 직종이요? 저 그냥
분리 밑줄 별라인 콜라헌터님 사랑합니다.
중소기업 다니는데 뭐 그냥 <laughs> 중소기업 다녀요. 예, 중소기업. 뭐 좋은 회사는 아니에요. 아, 욕하지 말라고요, 회사? 오케이. 좋은 회사 다녀요. 대짝. 어우. 자, 캐릭 복구되나요? 이게 캐릭이 날아가는 거는 어차피 다시 생겨요. 예, 다시 생기는데 이게 백섭이 될 수도 있어요. 저도 지금 며칠 전에 백섭 됐고. 멤버십 조건이 뭐냐고요? 가입만 하면 돼요. 멤버십 가입만 하시면 돼요.
후앙 오영진 소샤이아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구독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 링크를 한 개 드릴까요? 잠깐만요. 멤버십 저도 제가 제 걸 가입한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잠깐만요. 자, 멤버십 가입 링크입니다. 혹시나 멤버십 가입하고 싶다. 나는 멀더한테 정기적으로 후원을 한번 해보고 싶다. 이 자식 이거 한번 플레이하는 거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오케이, 뭐 먹을 건 없네. 이게 그냥 아니면 서버가 통으로 해가지고 플스라든지 뭐 이런 스위치라 그러나? 이런 콘솔류 같은 게도 같은 서버를 써가지고 이렇게 안 되는 건가요? 뭐지 대체? 자, 내일도 생방합니다, 형님들. 내일도 생방해요. 내일도 또 이렇게 안 되면은 또 문제가 있는데. 어우, 아발리스트.
탭즈 밑줄 두이님 사랑합니다.
아우, 저 좋아요, 감사합니다, 형님. 벌레 리밥 해가지고 다니니까 꼭 <laughs> 텔포 타고 다니는 것 같다고요? <laughs> 귀여워. 자, 근두운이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네크로맨서는 근두운을 타고 다녀요. 근두운 소환하고, 자, 근두운 타고 한번 가볼게요. 자, 네크로맨서 근두운 뭔지 아시죠? 아, 모른다고요? 드래곤볼 몰라요?
자, 우리 경진이 형님 오케이 들어가시고요. 그럼 이거 어떡하지? 이거 또 안 되면은 오늘도 몇 시간째 또 안 될 것 같은데? 자, 우리 미움형 어서 오시고요. 저도 지금 튕겼어요. 서버 지금 터져가지고 저도 싱글 중이에요.
박정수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